베개를 부비적대면에서 손 들으셨는데 한번 제가 스피커로 초대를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이렇게 하는 거 처음 써보시죠?
예. 아, 너무 처음이라 좀 떨리네요.
아, 그래도 이런 기회가 있잖아요.
<laughs>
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.
예, 예.
어떤 점이 궁금하세요?
아, 저는 무주택이고 청약을 할지 기축을 사야 되는지 이거를 기준을 못 잡아가지고 1년 넘어 이것만 생각했는데 아직도 그 기준을 못 잡았어요.
네. 네.
그럼 이 강의를 들으면 이런 게 기준이 윤곽이 잡힐 수 있을까요?
네. 베개를 부비적대님을 위해서, 베개님을 위해서 이 강의를 만들었나 봐요. 제가 숱하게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청약 강의를 오픈하면 청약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청약부터 시작하는 게 맞거든요.
예. 음, 네,
그런데 이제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나 고민을 하시니까 그래서 그때는 이제 종목별 선택하는 과목에서 내가 청약을 해야 될지 내가 기축을 사야 될지 그리고 또 하나 집을 사서 바로 입주 안 하셔도 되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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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
그러니까 입주 안 해도 되니까 전세를 끼고 사는 거 그런 것들을 배우게 돼요.
예. 음, 아,
근데 실례지만 지금 뭐 어디 거주하세요? 서울, 수도권, 지방.
예. 아, 수도권인데 경기도 안산에 사는데 안산에 청약할 수 있는 데가 많지 않아요.
아, 어,
그래서 더 고민이 되더라고요.
몇 번 놓치셨네요.
어, 이런,
조금 있었는데. 아, 그
아, 예, 좀 <laughs> 늦게 시작했어요. 그,
아, 아니, 늦게 시작하면은, 그러면 안산만이 청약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도 가능한 지역을 또 알려드릴 거예요.
아,
그리고 청약 리스트도 알려드려서 너가 이거 마음에 들어? 한번 이때까지 기다려볼까? 하고 이제 한번 하고. 왜냐면 뭐가 나올지는 모르잖아요.
음,
지금 안산에 뭐 나올지 모르죠.
네, 잘 몰라요.
네. 그런 것들도 알 수가.
그래서 기다려야 되는지 제가 자꾸만 선생님보다 먼저 말을 하네.
네.
<laughs> 제가 너무 집이 너무 급해요.
아, 괜찮아요.
왜냐하면 8월이면 전세가 끝나가거든요.
아.
그래서 또 한 번 더 전세를 맡아야 될지 모든 게 고민이 많은데 이 강의를 들어서 딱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해요.
강의 듣고 4월 달 나에 모든 진짜 집중해서 강의 듣고 4월에 결정을 내려야지. 그리고 집주인한테 나간다 안 나간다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.
음, 예.
아, 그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.
저한테 도움이 되는 강의라고 선생님 생각 드세요?
생각이 들어요.
<laughs> 아, 그러면, 네.
네, 맞아요. 그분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대개님, 그러면 꼭 강의 때 뵙고요.
아, 예. 네.
다른 분 또 질문 받을게요.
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셨어요.